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나온 만 오천 파운드 엔진 개발에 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이 엔진은 출력만 보면 지금 KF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된 F 사일사 엔진과 출력이 거의 같습니다. 지금 보라매에 장착된 엔진은 정확히 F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엔진으로 그 출력은 애프터버너, 그러니까 제연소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추력이 만 사천칠백칠십 파운드이고 제연소기를 사용했을 때 이만 이천 파운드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번에 개발한다고 발표한 엔진도 만 오천 파운드는 제연소기 사용 전의 출력이고 제연소기 사용 시에는 이만 이천 파운드까지 나온다는 이야기가 이미 나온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이미 추후에는 보라매 전투기의 교체용 엔진으로 사용되길 희망한다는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 크기와 규격도 F 사일사와 똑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엔진이 보라매 전투기에 적용되느냐 하면 아닙니다. 이 엔진은 보라매 전투기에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우선 개발 시기적으로 이 엔진은 보라매 전투기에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이 엔진의 개발 시기가 너무 늦습니다. 단순하게 시험까지 끝내는 게 아닌 엔진 본체의 개발 완료가 이천삼십칠 년입니다. 이게 이천삼십칠 년에 개발이 끝난다는 것도 아니고 엔진 자체의 개발이 완료이며 이때부터 무인기에 적용해서 시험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 엔진은 이천삼십 년대에 개발되는 보라매 블록쓰리에도 적용 못합니다. 그리고 개발 자금에 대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엔진은 개발에 오조 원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 엔진은 개발하는데 수십조 원이 들었는데 너무 개발 자금이 적은 것 아니냐는 지적들이 벌써 나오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뭐 솔직히 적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는 수십조 원이 들었는데 우리는 오조 원 가지고 되겠냐는 비교 자체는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오조 원이라는 돈은 순수하게 엔진 본체의 개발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엔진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천삼십칠 년까지 엔진을 개발해서 그때부터 무인기에 적용해서 시험을 한다는 거니 결론은 엔진의 시험 비용이 포함되지 않은 비용으로 추정되고요. 당연히 이 무인기 개발과 엔진 시험 비용에는 십조 원 이상이 별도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럼 어떤 무인기에 적용될 것인가 하면 현재 우리나라에는 터보 제트 엔진을 사용하는 무인기 개발 계획이 두 가지입니다. 우선 하나는 케이유에스 에프씨라는 로얄 윙맨기가 있고 또 하나는 가오리 엑스투를 기반으로 하는 스텔스 무인공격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케이유에스 에프씨는 전장 십이 미터에 날개폭 이십 미터급의 로얄 윙맨기로 만 오천 파운드 엔진은 이 기체에 장착하기에는 지나치게 큽니다. 그럼 적용될 건 가오리 엑스투 기반의 스텔스 무인공격기인데요. 이 기체는 우선 가오리 엑스투가 날개폭 이십이 미터에 엔진은 제연소기 사용 전 출력 팔천 파운드이고 제연소기 사용 시 만 파운드 엔진을 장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알려지기로는 이만 파운드 엔진이 무인 스텔스 공격기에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했으나 결론은 이게 만 오천 파운드로 변경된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우선 군의 요구로 무인 스텔스 공격기가 기체의 크기가 커진 덕에 엔진도 만 오천 파운드가 필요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부터 우리 군은 이 무인 스텔스 공격기에 이천 파운드급 무장을 내부에 장착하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기존 가오리 엑스 투 크기라면 내부 무장창의 크기가 천 파운드급 무장이 한계여서 군에서 기체를 확대해줄 것을 요구한 것으로 보이고 그로 인해서 엔진의 출력도 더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엔진은 보라매에는 탑재 못하느냐 하면 못한다기보다는 지금으로서는 계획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이 엔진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보라매 전투기, 특히 블록쓰리에 탑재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 엔진이 보라매 전투기에 탑재되어야 하는 이유로 여러분은 수출을 위해서, 미국의 간섭이 없는 수출을 위해서는 보라매 전투기의 엔진의 국산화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할 겁니다. 물론 그것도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의 앞에 있는 저는 뼛속까지 밀리터리 매니아입니다. 저는 수출보다는 우리 무기의 전투력 향상이 더 중요한 진짜 진짜 뼛속까지 밀리터리 매니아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수출보다도 우리 무기의 전투력 향상을 위해서도 꼭 이 엔진이 보라매 전투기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새 엔진은 우리 보라매 전투기의 마지막 약점을 극복하게 해줄 것이고 생존성을 대폭 향상시켜줄 것이기에 보라매 전투기에, 특히 블록쓰리에 탑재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 엔진으로 우리 보라매 전투기의 능력이 대폭 올라가게 되는 것일까요? 이 엔진은 출력도 지금 보라매 전투기에 탑재된 F 사십사와 거의 같다면서 무엇이 우리 보라매 전투기의 능력을 대폭 높여준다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나라 보라매 전투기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거의 비슷하다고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다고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 솔직히 말해봅시다. 정말 우리 보라매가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스텔스 성능이 똑같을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정말로 그리 생각들 하시는 건 아니죠. 여러분도 보이는 게 있을 텐데요. 당장 외형적으로만 봐도 보라매 전투기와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확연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엔진 노즐이요. 미국의 에프 이십이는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가지고 있고 우리 보라매 전투기는 그게 없죠. 당연히 그로 인한 기동성이 떨어진다거나 스텔스 능력이 떨어진다는 부분은 여러분도 잘 아실 것 아닙니까? 그러니 보라매와 에프 이십이가 같을 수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놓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에프 이십이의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은 단순하게 기동성을 좋게 하고 레이더 스텔스 성능을 좋게 하는 물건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적외선 스텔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보라매 전투기에는 아이알에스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 아이알에스티는 적 스텔스기 탐지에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스텔스기를 백 킬로미터 전방에서도 탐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죠. 현재 많은 나라들의 주요 전투기에는 우리뿐만 아니라 다 아이알에스티가 탑재됩니다. 물론 우리 보라매에 탑재된 아이알에스티는 상당히 준수한 물건이긴 하지만 다른 나라의 아이알에스티도 그 성능의 차이만 있을 뿐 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나 기존까지의 아이알에스티는 단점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기상의 제약을 많이 받는다는 것과 또 하나는 거리 측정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기상에 의한 제약은 우리 보라매의 아이알에스티처럼 갈수록 해상도가 높아지면서 극복하고 있고, 거리 측정이 안 된다는 부분도 센서 융합을 통해서 극복이 가능합니다. 센서 융합이란 뭐냐면 각각의 별도로 존재하는 두 개 또는 여러 개의 센서를 융합해서 마치 하나의 센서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IRST 같은 경우는 몇 년 전에 미국에서 아주 재미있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아이알에스티가 탑재된 두 대의 전투기를 동원해서 두 아이알에스티의 센서를 융합해서 삼각 측정법으로 목표와의 거리를 측정해냈고, 심지어 목표를 향해서 암람 미사일을 유도하는 것까지 성공했습니다. 결론은 우리의 보라매에 달린 아이알에스티가 적 스텔스기를 잡는데 큰 장점이 있다면 다른 나라 기체에 달린 아이알에스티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보라매에 달린 F 사백십사 엔진은 바로 이 적외선 스텔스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는 엔진입니다. 그렇기에 이 적외선 스텔스야말로 우리 보라매의 아주 크나큰 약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개발하는 만 오천 파운드 엔진은 이 적외선 스텔스에 대비가 된 엔진이냐라고 물으신다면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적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자면 이러합니다. 원래 최초의 스텔스기인 에프 백십칠이 나왔을 때부터 적외선 스텔스도 스텔스기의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에프 백십칠부터 적외선 스텔스를 적용하는데 에프 백십칠이 이 적외선 스텔스를 위해서 사용한 방법은 엔진 노즐을 기체 안에 숨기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백십칠은 적외선 방출량을 줄였습니다. 이 방법은 지금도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우선 미국의 엑스 사십칠 무인기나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 무인 급유기도 엔진 노즐을 기체 안에 숨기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리하면 기체의 기동성이 대폭 낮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외선 스텔스 성능도 유지해야 하고 전투기로서의 기동성도 중요했던 에프 이십이가 선택하고 개발한 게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입니다. 에프 이십이는 노즐을 길게 빼서 마치 노즐을 기체 안에 탑재하는 것처럼 적외선 방출량을 줄였고, 그로 인해서 줄어든 기동 능력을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통해서 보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개발하던 스텔스 무인 공격기도 원래는 처음에는 순수하게 공격기로만 사용할 생각이어서 노즐을 기체 안에 숨기는 형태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로열 윙맨이 주목을 받으면서 이 기체에도 전투기의 임무가 부여됩니다. 그래서 노즐을 기체 안에 숨기는 형태로는 전투기로서의 기동성이 절대로 안 나올 것이기에 우리가 선택한 방법이 바로 에프 이십이와 같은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입니다. 더욱더 우리는 적외선 스텔스를 위해서 이 노즐에 적용하기 위한 적외선 스텔스 도료까지 지금 개발 중입니다. 결론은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과 노즐에 도포할 수 있는 적외선 스텔스 도료를 사용하게 되면 우리의 무인 스텔스 공격기는 기동성을 유지하면서도 아주 높은 적외선 스텔스 성능까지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원래는 만 파운드 엔진에 적용하기 위해서 개발한다고 했던 기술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우리는 이 무인 스텔스기의 엔진을 만 오천 파운드로 올려서 다시 개발하기로 했고, 만일 이 엔진이 보라매 전투기에 적용된다면 보라매 전투기의 마지막 약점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만 오천 파운드 엔진을 보라매 블록쓰리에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보라매 전투기의 마지막 약점을 극복할 중요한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수출이 문제가 아닌 겁니다. 이 새로 개발되는 국산 만 오천 파운드 엔진과 거기에 적용되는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은 우리 무인기와 보라매의 생존성을 대폭 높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 엔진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보라매 전투기에도 적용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들 하시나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